왜 만든 겁니까? 왜 냉장고 먹는 괴물을 만드셨어요? 제가 만든 겁니다. 냉장고 먹는 걸 왜 만들었냐? 설계할 때 너무 힘듭니다. 냉장고 때 이게 더 컴팩트하고 더 작은 집을 이제 설계해야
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아니야.
이현욱님을 만.
공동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그래서 저희가 출동.
일지 일지
좋네요.
떼선자가 있어요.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건축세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건축책. 오늘은 건축책 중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건축 상식 이런 거 소개하는 시간이라서 좋은 책 하나 소개할게요. 냉장고 먹는 괴물입니다. 여러분들, 지구에 냉장고 먹는 괴물이 존재합니다. 이 책을 읽으신 분은 계신가요? 뭐 손 한번 없으신가요? <laughs> 절찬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응암도서관에서 제가 응암정보도서관에서 한번 이 강의를 했어요. 이 도서관 측에서 냉장고 먹는 괴물을 보시고, 아니 이런 좋은 책이 있냐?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초등학생을 모아놓고 강의를 해달라. 진짜 어렵습니다. 초등학생 모아놓고 그것도 한 시간이나 한 시간이나 어떤 무슨 강의를 해야 되는지 참 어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일요일 날, 아 토요일이군요. 토요일 날, 저번 주 토요일 날 갔습니다. 제가 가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 제가 제가 왜 나왔냐고요? 제 책입니다. 제 책. 광고 시간입니다. 냉장고 먹는 괴물이라는 책이 절찬리 판매 중에 있습니다. 당연히 제가 썼고요. 제가 또 이번에 이제 이 년마다 그, 그 우수 환경 도서를 선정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 년마다 한 번씩 하죠. 그래서 환경부랑 교육부랑 기상청에서 주최하는 우수 환경 도서에 당당히 선정이 됐습니다. 당당히 선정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냉장고 먹는 괴물 서점에서 절찬리 판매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꼭 사서 <laughs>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책이 안 팔려요. 책 좀. 요즘 책 참 안 팔립니다. 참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들한테 건축에 진짜 중요한 책입니다. 제가 이거 제가 쓴 동화책 왜 썼냐? 제가 글, 글도 썼지만 그림도 그렸어요. 근데 출판사가 도무지 그림은 안 되겠다. 도무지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림은 양소홍 작가님께서 저를 도와주셔서 그림은 양소홍 작가님이고 글은 제가, 제 그림은 탈락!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이 이제 이게 우수환경 도서라는 게 이제, 이제 이런 거죠. 선정 기준, 국민들의 환경 보존 의식 및 실천력을 높일 수 있고 독자층의 내용과 구성이 적절해야 되며 주제나 기획, 메시지 전달 방식이 창의적인, 창의적인 사람이 아닙니까? 편집, 인쇄, 디자인이 뛰어나며 환경적으로 제작된 도서이자 편견이나 집 입장의 가치 중립성을 지키는 도서야 됩니다. 그래서 선정됐습니다. 그래서 그 초등학생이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아저씨 이거 왜 만든 겁니까? 왜 냉장고 먹는 괴물을 만드셨어요? 제가 만든 겁니다. 냉장고 먹는 걸 왜 만들었냐? 설계할 때 너무 힘듭니다. 냉장고 때 이게 더 컴팩트하고 더 작은 집을 이제 설계해야 되는데 점점점 작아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미니멀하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식탁을 좀 작은 식탁을 놓냐 이런 게 있는데 반대로 거꾸로 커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예를 들어서 가족 구성원도 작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식구가 아니잖아요. 작아지면서 집도 작아지는데 이상하게 식구가 줄잖아. 식구가 줄죠. 근데 이상하게 냉장고는 거꾸로 커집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냉장고라는 게 어떻게 보면 집에서 에너지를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아, 우리 집 냉장고는 일 등급이에요. 일 등급이니까 냉장고 꽉 채웠으면 일 등급은 아닙니다. 냉장고가 적정선이 차 있어야 효율이 있는 건데, 그 다음에 냉장고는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에너지 효율이 떨어집니다. 자동차는 똑같아요. 친환경 자동차도 마찬가지인 거죠. 경유차가 친환경 디젤이요? 세상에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시간에 의해서 결국은 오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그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전기차가 과연 친환경적일까? 그 배터리가 과연 친환경적일까? 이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근데 우리가 냉장고는 줄일 수 있잖아. 없으면 안 되는 거 알겠어. 근데 줄일 수는 있어. 근데 줄이자는 의미에서 냉장고를 합니다. 왜냐면 작은 설계를 하기 위해서 냉장고가 점점 커지는 거야. 냉장고가 이제 문짝도 뜯어냅니다. 문짝도. 문짝도 뜯어내고 냉장고 너무 크니까 현관에 안 들어가. 문짝을 뜯을 정도로 냉장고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경각심을 갖기 위해서 우리 와이프를 설득합니다. 설득하는데 실패. 우리 와이프가 자꾸 냉장고만 봅니다. 근데 우리 아이한테 이 냉장고 먹는 괴물을 읽혔더니 우리 딸이 엄마를 말립니다. 절대 안 되는 거죠. 냉장고가 크면 안 된다. 그럴 필요가 없다. 이 냉장고가 음식을 보존하는 게 아니지 않냐. 어? 냉장고에 음식이 가득 찼는데 이게 과연 건강하냐? 아이가 말리는 거죠. 성공적인 거죠. <laughs> 성공적. 제가 이 동화책을 쓴 이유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보면 우리 음, 와이프를 포기한다는 건 아닌데 어쨌든 너무 설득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그래서 아이들을 읽어주다가 동화, 아이들을 위해서 동화책을 냉장고는 괴물 재밌겠는데 그래서 엄마가 읽어주다가 아빠가 읽어주다가 반성하게 되는 그런 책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른을 위한 동화책인 거죠. 어른을 위한 동화책입니다. 그래서 냉장고가 괴물이, 괴물은, 이 괴물은 냉장고만 먹습니다. 냉장고만 먹는 거죠. 그래서 뭐 김치 냉장고 모양에 따라 계속 변하는 거죠. 괴물이. 네. 오늘은 김치 냉장고를 먹으면 이렇게 김치 모양이 뭐 냉장고 되고, 뭐 장미 무늬가 있다. 그러면 냉장 괴물이 장미 무늬로 바뀌고 뭐 이런 겁니다. 이 그림을 보고 아이가 질문을 하네요. 어떻게 문을 다 열려 있냐? 이 괴물이 어떻게 문을 열고 들어갔냐? 열쇠가 있냐? 아닙니다. 아이들은 어떻게 할까요? 문을 열고 나갑니다. 문을 열고 나가죠. 잠그는 거, 문을 닫는 거 잊어먹는 거죠. 왜 그렇죠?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왜 문을 열고 나갈까요? 왜 문을 열고 나갈까요? 그만큼 마을을 믿는 겁니다. 이웃을 믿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문을 닫고 안 나가는데 어른들은 마을을 못 믿는 거죠. 옆집을 못 믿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문을 잠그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집만 냉장고가 들어갈 수, 냉장고 먹는 괴물이 들어갑니다. 아이들이 없는 집은 냉장고 먹는 괴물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 문이 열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 아이들을 위한 냉장고 먹는 괴물입니다. 그래서 괴물이 온 동네 마을의 냉장고를 먹어버렸어요. 먹어보니까 어떨까? 아이들이, 주민들이 모여서 대책회의를 하면서 <laughs> 친해진다는 내용입니다. <laughs> 그리고 와이프가 맨날 장 보니까 귀찮으니까 이제 맨날 전화하는 거죠. 와이프, 이제 남편한테 뭐, 뭐 사와라, 뭐 사와라, 뭐 사와라. 퇴근길에 뭐 좀 사와라. 좀만 사와라. 뭐 한 병 사와라, 두 병 사와라. 뭐 이런 거죠. 뭐 그런, 그래서 이제 구멍가게, 작은 이제 대형마트가 장사가 안 되는 거죠. 대형마트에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자꾸 대형마트에서 뭔가 많이 사게 되는 거죠. 원 플러스 원이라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어? 그냥 조금만 사는 게 더 여러분들의 그 경-, 건강한 문제도 있지만 그 여러분들의 지갑을 생각해주는 아주 훌륭한 괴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마을을 지키고 마을을 사랑하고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친해지는, 그래서 안전한 마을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이가 문 열고 나가는, 마을을 믿는 그런 이제 도움이 되는 냉장고 먹는 괴물을 제가 쓴 거죠. 그래서 어떤 애가 질문을 하겠다. 두 번째 괴물은 뭐냐? 그래서 제가 두 번째 괴물은 자동차 먹는 괴물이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냉장고 먹는 괴물을 사랑하셔야 두 번째 괴물이 <laughs> 나타납니다. 이 책이 성공을 못하면 자동차 먹는 괴물은 탄생할 수가 없습니다. 이 슬픈 사연. 여러분들이 저 서점에서 냉장고 먹는 괴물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으니 한 번만 도와주시면 자동차 먹는 괴물이 탄생합니다. 오늘 건축책입니다. 이거 냉장고 먹는 괴물이 무슨 건축책이냐? 진정한 건축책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첫 시간 건축책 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냉장고 먹는 괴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